띄우는 거가 좋았어. 자, 주먹! <laughs> 주먹! 이 팔 보소. <laughs> 야, 이거, 씨. 야, 이거 내가 도발부터 걸렸으면 이거 불치 주먹에 <laughs> 끝나는 거 아니여. 야, 이거, 씨, 실화냐? 너 지금 웃고 있지, 너. 아니었으면 너 임마, 너 방송 끝났어, 임마. 너 이거 완전히 내 방송에서 이제 퇴출이야. 이 주먹, 야, 어깨 들썩이는 거 보소. 어깨 들썩? <laughs> 씨. 와, 아니야, 주먹, 씨. 주먹, 씨. 주먹 보소. 주먹 보소. 아, 잠깐만. 아씨, 이거 잘못 눌렀다. 오른쪽 키 눌러버렸네. 야, 이 주먹 뻗고 있는 거 봐. <laughs> 씨. 죽방 턱주가리 오지게 돌리고 있네. 씨. 턱주가리 돌리고 있는 거 봐. 이 펀치 씨. 강력한 주먹. 펀치. 이 세나도 좀 불안해. 세나도 굳이 이거 딸빈데 왜 오는 거야? 이거 bottom 듀오 이거. 이거 좋지 않아. 여기 빼꼼? 세나 빼꼼 나온 거. 이거 좋지 않아? 이거 진짜 위험했구만. 이거 제일 대박인 게 어디야? 이거 <laughs> 주먹, 어깨 움직이는 거 봐. 어깨 들썩이는 거 봐. 이거 점프 띄우고, 공중에 뜨고, 내가 Q 날리고 있는데, 전기 딱 하면서, 일로 와. 이거 손 벌리고 있는 거 봐. 이거. 손 벌리는 거 있는 거 봐. 어이구, 맛있겠다. 이러더니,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. <laughs> 야, 씨부랄 거. 일로 와. <laughs> 와, 기 모으고 어깨 뒤로 빼는 거 보소. 어이씨, 복싱 좀 했냐? <laughs> 씨발. 아깝다. <laughs> 미친. 와, 진짜 위험했네, 이거. 와. 어? 진짜 위험했어. 야, 나 펜타 벤도 하고 있는데 전기 빡? 일로 와. <laughs> 단전에 기를 모아 그냥 주먹샷. <laughs> 이 실화냐, 이 씨, 큰일 날 뻔했네, 진짜. 와, 이 진짜 진짜 위험했다, 이거. 아, 이거, 뭐, 연유야, 뭐, 마음껏 써도 돼. 아우, 눈물 나네. 미친. <laughs> 진짜 실화냐.